그래?
<laughs>
아니, 한 명 남았어.
화려한 등장! 한 명 남았어. 내가 어그로 끌게.
한 명 남,
근데 이거 연막탄 좀 잡아도 돼?
봐봐. Q가 무반동이죠, 님들. 근데 있을 때 반동이 생겨. 보이죠? 있을 때는 뭐라 해야 되지? 왼쪽 아래로 당겨도 잘 안 잡혀. 같은 강도로 내리는데 왼쪽은 Q는 우측 아래로 내리는데 잘 잡히고.
버기, 뭐야. 버기 고라니 치러 간다.
응.
그냥 친구 하나 태웠다.
라니 라니 고라니.
이 고라니 있어? 시프님?
<laughs> 나랑 술래잡기 중이야. 아, 예! 오, 옆에 쏜다. <laughs>
가다사기 어디서?
버기 애들 그쪽 갔어. 이제 빨공. 빨공 쪽으로 빠졌는데? 못 봤네.
시프님 왼쪽 가면은 그거 있어.
응?
M16.
오케이.
뭐 필요한 거 있어요? 5탄?
응.
일로 와봐. 좋아. 그쪽에서 개 많이 올 텐데, 시프님 쪽에서. 다 고라니였거든, 여기?
발소리 없고 일단.
응.
이거 빨공 쪽에서도 이제 파밍하고 있을 거야, 지금.
와, 나 그 와중에 아까 권총으로 헤드 맞았어. 삼뚝인데. <laughs> 개빡치네.
머리가 큰가벼?
이게 말이에요.
뭐야, 나 드링크 안 먹었네. 드링크 먹었어요? 응. 잘했어.
저요?
아니야. 나 있음. 풀핀. 시부린 저기 위에 철탑! 네. 기절. 내가 덮게. 어필한다 그랬지. 뭐야. 어필하다 그랬지?
꼬다리.
배율 있어요? 배율 있어, 배율?
없어요.
8, 458이구나. 익었어.
Oh yes. Oh yes.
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뭐가 그래요?
원숭이 죽는 소린데?
들려?
어.
어?
아, 그래?
악녀 웃는 소리, 악녀 웃는 소리.
아, 겁나 크네, 이거.
홀로그램 어딨어요?
소리 줄이고 줄였는데 겁나 크네.
뭐야. 깜짝 놀랐다, 너.
아니, 아까 영상 보다가 멈췄는데 소리가 겁나 크네? 다 줄였는데도.
이거 홀로그램 어딨어요, 시체? 수직은 어딨어?
오른쪽에 시체.
시체 어딨는데?
여기 계단.
아, 수직이래. 그 홀로 어딨어, 홀로?
저도 놀랬어요.
유키드한테.
홀로?
이렇게?
여기 계단 시체. 밖에 계단.
아, 계단 시체.
이렇게 쭉 내려보면.
왜 기울여서는 잘 못 쏘지?
저 빼빼로 공장 안 갈 거야?
얘네가 털고 온 거 아니야? 얘네가 그쪽 밑에 같은데.
5탄 5탄 좀 주실 분. <laughs>
안 돼.
오랜만에 하느라고 감 찾는다고 총알 빵발까지 다 썼어.
응, 없어.
<laughs> 헤헤. 5탄 좀 주실 분. 헤헤. 헤헤.
40, 100밖에 없어.
일단 와요.
내가 48 줄게.
내가 줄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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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지 마.
한탄창으로 싸워.
내가 줄게.
<laughs>
아니야, 둘이서 40발만. 나 기울여서 쏘는 거 반동 기억이 잘 안 나. 연습 한 번이 필요해.
유키드님 총알 몇 발 있는데.
나 40에 270 있어.
개 많네.
여기 털렸다.
아, 살짝 대각으로 내려야 돼.
대각으로 내려야 돼, 그건. 기류 쓰는 게 더 반동 없어 보여.
옛날에는 그냥 직선으로 내렸던 것 같은데 지금 해보니까 대각으로 내려야 일직선으로 내려가네?
내가 그래서
대각으로 내려야 돼요.
내가 그래서 옛날에 한창 때 좌우할 때
네, 이거 대각, 음.
내가 그게 편해가지고.
어쩐지 나 요즘, 아니, 오늘 뭐지? 기울여서 쏘는데, 그러니까 일자로 안 내려가고 이상하게 내려가더라고.
응, 응, 대각으로 내려.
그게 대각으로 안 내려서네.
응, 응.
나 일자로 내렸거든.
대각으로 내리는 게 좀 더 편하긴 해.
내가 그래서 맨날 그 저번에 한창 내가 M16 쓸 때 실프가 맨날 그 QE샷 하지 말랬잖아.
음,
내가 그거 QE샷을 많이 했던 이유가 좌우 반동, 그러니까 좌우 반동 잡기도 편하고 반동 잡을 때 그냥 대각선으로 내리니까 그게 더 편해가지고 그렇게 했던 거야.
음,
근데 유키니 퀴샷은 너무, 너무 그거던데?
그건 너무 겉멋이야. 근데. <laughs>
근데 재밌어.
어.
쏠 때 재밌어. 응. 상대
연사로 그냥 이제 Q 쓰는 건 상관없는데, 한 발에 쏠 때마다 탁탁탁탁 움직이길래, 왜 그러나 싶었지, 난 예전에.
왜? 머리도 안 맞을 때 타이밍 잘 맞춰.
그지? 머리가 안 맞긴 하지.
잠깐만, 한 번만 더 연습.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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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끄러워. 나 40에 60 있어, 총알.
탄살로.
달라져 안 줄 거야 이제.
이제 좀 일자로 가네.
<laughs>
괜찮아, 나 카고팔만 쏘면 돼.
개머리판 필요하신 분?
나.
5탄 좀 주세요.
역시 이게 배그가 질릴 때는 배그를 진짜 더럽게 안 한 다음에 오랜만에 했을 때 딱 감 잡는 연습을 하면은 재밌어. 뭐야, 오토바이 온다!
진짜 카고팔로 검사하고 있어?
5탄이 없으니까.
컷.
얘 거 먹어.
그리고 다리 끝에서 얘 올 때 쐈어.
오케이.
나 한 번만 연습 좀. 아, 맞네, 맞네.
어?
반대로 내리는 거 맞네.
이거 타워가.
아, 반대로 내리는 거 맞네. 아, 좋아, 좋아, 좋아.
맞다. 어디서 싸웠는데 우리?
어디서 쐈다고?
응. 어디서 쏘는 거지?
감이 좀 돌아온다. 아, 어쩐지 기울여서 쏠 때 개못 쏘더라고.
불꽃 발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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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차 하나 더.
두 대 더, 두 대 더.
그럼
하나, 둘.
왼쪽 하나 있어. 명이 왼쪽, 명이 왼쪽.
다운.
좋아.
좋아. 아, 부자야, 부자. 아주 좋아.
1인칭 재미있어.
인생 개꿀잼. 아, 총알 많아. 아주 많아.
오케이, 먹으러 가야지.
아, 총알 거지야. 어.
응, 그지야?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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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바람직하지 못한 아이들이에요. 아니, 총알 있어, 총알 있어.
재미죠, 재미죠.
와서 먹어, 와서 먹어.
나도 먹어야 돼.
오케이.
그렇지.
내 실프 먹지 마.
응, 안 돼.
아, 왜, 먹게 해줘.
아, 잠깐만, 여기, 아, 잠깐만!
먹게 해줄 거야, 안 해줄 거야?
뭐 하는 거야?
먹게 해줄 거야, 안 해줄 거야? 딱 말해. 딱 말해.
와서 먹어!
좋아.
뭐 하는 거야, 지금? 어? 날 지금 내 오탄을 뺏어 먹으려고 그랬어, 지금.
어떻게 알았지?
어, 뭐야, 카고팔 사라졌어.
어.
카고팔이 사라졌어.
나 먹어볼게.
그러네. 반동이. 아, 이제 기울여서도 잘 쏠 것 같다. 아, 좋아. 두, 두, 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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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두, 둔.
실프 이거 가져가봐. 어디 갔어?
뭐 말이야?
응? 아니야? 5탄 주라고 했는데 그냥 갔네.
줘.
자네가 제일 좋아하는 숫자를
오, 좋아.
<laughs>
우리 뭐 탄살족 파티야?
<laughs>
이번에 많이 쏜다.
아, 그 뭐지? AK는 큐샷하고 안 맞아.
응?
AK 큐샷하고 더 반동 풀리는 게 많이. 아, 개 시끄러.
맞아.
AK는 큐샷 하면 더 많이 떨어짐.
<laughs> 나 총알 너무 많이 썼다.
그래서 그냥 정면으로 쏘는 게 좋아.
<laughs> 그래도 19발이면 2명 잡을 수 있어.
<laughs> 미친 거 아니야?
<laughs> 나 옛날부터 이랬어. 괜찮아. 적당량은 남겨놓는다고.
일로 와봐.
좋아. 좋아. 좋아.
몇 발이야 지금?
23발. 23발.
23발? 자, 한 탄창이면 될 거야.
좋아, 좋아. 명당 10발로 끝낼게.
어. 자, 예비용. 15발까지 주지.
오케이, 오케이. 만약에, 한 명에다가 기절 안에 한 명 있으면, 5명하고 기절kill 하나. 오케이, 오케이.
근데 얘네 왜 개머리판이 없지?
응, 개머리. 탄살 노파리.
우리가 쓴 파티만, 우리가 쓴 총알만 지금 1000발이 넘어요. 뭐 하는 거야?
맞아. 일단 나만 해도 1000발 넘었을걸?
난 그래서 내가 딱 쓸 탄만 빼놓고 실패해야 돼.
아! 어디서 쏘는지 모르겠지만 난 자비가 없다고. 앞에 좀 많다.
어디서 쏘는데? 앞에 있어. 여기 내렸어요?
정면 산에.
내렸구만.
아, 나 배율 없구나. AR 배율.
아, 하나 그 전에.
하나 개피였어. 개피 기절이야?
뭐라, 오른쪽 위에 있는 거야.
어디서 맞았어? 걔네한테 맞은 거네.
저쪽. 팔각정 쪽. 맞나?
아니, 아니. 그 아까 죽은 애. 죽인 애 쪽, 죽인 애 쪽.
그러니까 뭔가 SW 쪽에서 사운드 났어.
응, 그쪽 말고. 걔네들은 좀 멀리 있고.
아, 총알 끝났다.
아, 저기 자기장 밖에 있네.
자기장 밖에 하나 있어. 도망가고 있어.
응, 도망갔어. 네가 날 쏘고 도망갈 수 있을까? 개놈 자식. 넌 대졌다.
저기 싸워요.
오빠. 와, 총알 개 많아. 좋아. 탄살녹 시간이다.
내가 쓸 만큼만 가져가야 돼.
어? 잠깐만. 왼쪽으로 할 때는 오른쪽으로 할 때는 오른쪽으로 할 때도 반동이 왼쪽으로 튀는데? 아니네.
나 누가 쏴! 살려줘!
잠깐만, 나 이게 더 궁금해. 왼쪽으로 할 때는 잘 잡히는데 오른쪽으로 할 때 오른쪽 아래로 내려야 되는데 오른쪽도? 뭐지?
아, 이게 누가 나 카구팔로 쐈어.
어딨어?
몰라. 안 보여.
근데 우리 들어가야 돼. 아, 어디서 쏜지 알겠다.
거기 시체 있어요, 미형님?
아니, 아, 저기서 나 쏴.
저기 오른쪽.
그냥 가자.
왼쪽도 있었어. 이게 양각이야.
응, 그냥 가자. 난 조끼가 없네.
근데 8명 남아. 잠깐만, 잠깐만. 얘네가 끝인데? 4명 남았는데?
아니야, 뒤에 한 명 있어, 한 명.
내게 총알을 다오.
어딘데?
뭐라, 한 명은 여기 있어. 한 명 이쪽 능선.
내게 총알을 다오.
나 이제 피가 없다. 조끼도 없고, 헬멧도 10 남았고. 뭣도 없다. 가방도 없다.
나 총알 또 구했어.
올라온다.
어디서?
아, 살려주세요!
잠깐만, 내 앞에. 빵! <laughs> 우후! 루!
왜 저래?
왜 저래?
<laughs>
아니, 한 명 남았어.
화려한 등장! 한 명 남았어. 내가 어그로 끌게.
한 명 남았.
안 돼. 이거, 연막탄 뿌리면서 잡아도 돼.
봐봐. Q가 무반동이죠, 님들. 근데 있을 때 반동이 생겨. 보이죠? 있을 때는 뭐라 해야 되지? 왼쪽 아래로 당겨도 잘 안 잡혀. 같은 강도로 내리는데 왼쪽은 Q는 우측 아래로 내리는데 잘 잡히고.
나 갔다 올게. 보급 먹으러.
갑자기 많이 잡힌다. 아, 내가 원래 어떻게 샀지? 빼꼼샷 할 때?
러브.
저 15발이면 되지. 이렇게 총소리를 냈는데 아무도 날 쏘지 않았어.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찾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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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다!
어디 어디?
한 명 남았어! 저기 벙커에 있어! 빨리 가서 죽여!
벙커?
어, 벙커! 첫 번째 거! 거기 있어, 거기!
오케이. 첫 번째 거가 어딨어?
어, 내가 핑 찍어놨어, 핑 찍어놨어. 파란 핑, 파란 핑.
오케이.
오케이, 내 바로 옆에군.
가서 죽여!
아, 자빠졌어. 잠깐만. <laughs> 내 탄살녹 연습의 성과를. <laughs> 아, 쬐제.
<laughs> 아주지.
제제.